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신지요? 한일철 목사입니다. 빨리 뵙고 싶은데 뵙지 못하는 마음이 이렇게 큰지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계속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저희는 한 주보다도 더 깊은 계곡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곡 밑에 다 다다르면 이제는 올라가는 일만 남았기에 주님 안에서 인내하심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먼저 또 합심 기도를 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번 코로나19 확산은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의 회개가 먼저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진정한 회개만이 하나님께서 이 재앙을 그치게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의료진들에게 힘을 주셔서 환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체력을 주시고 무엇보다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미국뿐만 아니라 이 전 세계의 민족들을 불쌍히 여기사 이 땅을 고쳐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 비즈니스에서 잘 견디고 속히 정상적으로 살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교회로 모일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오늘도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성경을 굳게 신뢰하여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대로 따라 살겠노라고 다 같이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하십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온라인 강의를 통하여 은혜 받고자 모였습니다. 저희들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하나님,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그동안의 죄악으로 삼던 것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 속히 이 코로나 사태를 물러가게 하시고 잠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이 능력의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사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이 가운데서 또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직장과 비즈니스가 매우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가정과 비즈니스, 직장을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힘든 가운데서도 용기 잃지 아니하고 힘내어 주님을 의지하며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우리에게 이 귀한 선물 성경을 주셨사오니 이 기록된 말씀을 저희들이 늘 묵상하며 주야로 묵상할 뿐 아니라 이 말씀을 따라 삶으로 이 어두운 시대를 빛으로 밝힐 수 있는 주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올해 2020년도 저희 교회 표어를 세 가지 언어로 다 같이 한번 외워보실까요? 여러분 외우시죠? 순서는 이렇습니다. 라틴어, 영어, 그리고 한글 순서가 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Sola Scriptura, by Scripture alone. 오직 성경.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은 오직 성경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고요. 지금도 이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모르면 안 될 줄 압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어떤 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가 되심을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을 때만 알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계시의 말씀인 성경입니다. 성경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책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 곳곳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라는 말씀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성경의 역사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데 지난번 첫 번째 강의 때 기억나십니까? 무엇을 배웠는지? 네, 오리지널 성경, 즉 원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첫 번째 강의 때에 현재 우리에게 성경 원본은 남아있지 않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하지만 비록 원본 성경이 없다고 아쉬워하거나 안타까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원본 성경이 사라지기 전에 그 원본 성경의 원뜻이 그대로 우리에게 전달되도록 사람들이 원본에서 필사한 사본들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본을 허락하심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결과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강의 순서인데요. 고대 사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사본은 사본이되 고대 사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사본이라 하면 성경 사본을 말씀하는 것이겠죠. 영어로는 Biblical Manuscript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하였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성경 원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원본은 처음 저자가 기록한 하나밖에 없기에 이것을 계속 회중에게 낭독해주고 한 지역만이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낭독하고 가르치려면 그 원본에서 필사하여 똑같이 남겨야 하겠죠. 즉 그 원본에서 어떤 이들이 손으로 필사하여 남긴 것을 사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구약과 신약 모든 원본 오리지널을 필사하여 남기게 되었고요. 그것들을 가리켜서 성경 사본이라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서기관들이 나옵니다. 서기관들은 율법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으면서 동시에 중요한 역할이 문서를 쓰거나 기록한 문서를 계속해서 필사하는 일이었습니다. 한 유대인 율법사가 성경을 필사하는 모습을 여러분이 보고 계신데 필사의 정확성을 기하기 위해서 언제나 엄청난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각 페이지의 단어와 글자 수를 세고요. 기억에 의거한 필사를 금지하는 등의 엄격한 규칙을 따라야 했습니다. 필사자가 한번 실수를 저지르면 양피지 한 장을 통째로 폐기했고요. 한 페이지에서 세 번 실수를 하면 필사본 전체를 폐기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으니 정확한 필사를 보증하는 충분한 자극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서기관들의 유래를 보면 다윗 시대에도 이미 서기관들이 있었음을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서기관 전에는 어떤 사람들이 성경을 필사하여 사본으로 남겼던 것이죠. 이 성경 사본들은 연도가 서로 다르고 그 숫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완벽하게 필사한다 해도 역시 원본이 아닌 사본이다 보니 어떤 부분에서라도 점 하나라도 틀릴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사본 중에서도 더 오래된 사본, 즉 성경 원본과 더 가까운 사본이 발견된다면 그것은 분명히 기독교 역사에서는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 오래된 사본들을 가리켜 고대 사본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파피루스나 양피지에 쓰여진 원본도 보관이 힘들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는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같은 파피루스나 양피지에 기록한 고대 사본 역시 보관하기란 힘들었을 것이죠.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기록했을 때와 비슷한 시기에 오래된 고대 사본 역시 사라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해 사본이라는 것이 이스라엘 사해의 동굴에서 1946년 11월에 발견됨으로 이 기독교 역사에 큰 획을 그었던 사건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사해사본이 대략 주전 3세기에서 2세기에 기록된 고대 사본으로 추정되기 때문에 이 사해사본이 발견되기 전까지는요, 사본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은 주후 2세기, 3세기에 속한 마소라 사본이었습니다. 사해사본은 그것보다 몇백 년 훨씬 더 앞선 자료인 것이죠. 이렇게 사해사본이 발견됨으로 인해서 엄청난 종교적, 역사적 가치를 지니게 된 것입니다. 현존하는 구약 사본으로서는 가장 오래된 사본인 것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사해사본과 인연을 맺은 것은 저희가 사는 이 하이포인트시 저희 교회에서 가까운 곳에 사해사본 전시회가 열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사해사본과 사해문서 일부들을 세계 곳곳에 알리기 위해서 각 나라와 도시들을 돌아다니며 성경 사본 홍보를 했었던 것입니다. 2000년도 초반에 된 일이니까 저희 지역에서 전시회가 열렸고 제가 그때 사해사본 일부를 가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저와 사해사본이 처음 인연을 맺은 때였습니다. 그 뒤로 또 한 번의 인연을 맺었었는데요. 그때가 2014년도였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2차 성지순례로 이스라엘을 갔었을 때였습니다. 저희가 쿰란이라는 곳에 갔었는데 바로 그 쿰란에서 아주 가깝게 있는 사해사본을 발견한 동굴들을 직접 가서 보았습니다. 오래전에 쿰란 공동체들이 그곳에서 금욕적인 생활을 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가이드가 말씀하기를 그곳에는 여인들은 들어갈 수가 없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금욕주의로 생활하던 사람들이라 여인들은 들어갈 수 없었다고 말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쿰란 공동체는요, 나사렛 예수님의 생존 당시에 살았던 유대인 신앙 공동체였습니다. 와디 쿰란이라는 사해 북서쪽에서 발견된 사해 사본의 배경이 이렇습니다. 1946년 11월 달이었어요. 어느 날에 이 15세 된 양치기 소년이 자기가 기르던 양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협곡으로 들어갔어요. 양을 찾기 위해서. 절벽에 위치한 동굴의 입구에 양이 있는가 하여 이 돌을 이렇게 휙 던졌는데 양 우는 소리는 들리지 않고 그 돌을 던져서 항아리가 깨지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양치기 소년은 무엇이 있나 하고 들어가 보았더니 항아리들 속에 두루마리들이 있음을 발견하고 가족들에게 가서 보여준 것이 이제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고요. 현대 성경 고고학의 가장 중요한 사해사본이 발견된 것입니다.
제가 터키 갑바도기아에 갔었을 때에 데린쿠유라고 하는 크리스찬 지하 도시에 얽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지하 도시를 발견하게 된 것도 어떤 사람이 닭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닭을 찾다가 자기의 닭이 땅 밑에서 우는 소리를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닭을 찾아 들어갔다가 발견된 것이 바로 예전에 핍박에 숨어 지내던 크리스찬들의 어마어마한 지하 도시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발굴 중에 있다고 하고요. 혹시 가이드를 놓치면 혼자 들어갔다가 나오기가 매우 힘이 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으로 신비롭습니다. 때로는 잃어버린 동물들을 통해서 놀라운 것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흡사한 이야기가 나와요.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사울을 불러서 내가 암나귀를 잊어버렸으니 너는 빨리 종 하나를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아오라고 아버지가 아들에게 시킵니다. 그래서 사울은 종 한 명을 데리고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들을 찾으러 다니다가 못 찾았어요. 그런데 어디까지 갔냐면 선지자가 있는 곳까지 이르게 되었고요. 그곳에서 선지자에게 물으러 갔다가 바로 사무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울이란 청년이 오기 하루 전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나타나셨어요. 내일 이맘때가 되면 한 사람을 내가 너에게 보낼 것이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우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도 잃어버린 암나귀 때문에 되었지만 하나님의 간섭이요 역사이셨던 것이죠. 이렇게 잃어버린 짐승들을 통해서 많은 일들이 생겼던 것을 역사 가운데 보게 됩니다. 엄청난 분량의 사해 사본과 여러 사해 문서들이 모습을 세상에 드러낸 것도 바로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찾다가 발견된 것이라는 것을 볼 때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놀라운 거죠. 쿰란 근처 사해 12개의 동굴에서 무려 600개의 사본이 발견되었습니다. 네 번째 동굴에서 집중적으로 많은 분량의 두루마리들이 발견되었는데요. 동굴들에서 나온 사본 중에 포함되지 않은 구약 성경은 에스더서밖에 없습니다. 사해사본에서 발견된 가장 대단한 보물 중 하나가 대이사야서로 알려진 거의 온전한 이사야서 사본입니다. 이사야서 66장이 전부 있었습니다. 그럼 사해 사본들은 어떻게 이렇게 잘 보존되어 있었을 수 있을까 하는 질문이 있을 수 있겠죠.
그것은 동굴 안에서 유해한 자연 요소들을 견디고 살아남을 수 있었을 것인데요. 동굴 안에 항아리 안에 보존되었다는 것, 이것이 특별하고요. 더불어서 적절한 소금 처리가 두루마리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토록 발견된 사해사본 성경이나 베드로가 그의 첫 번째 편지에서 말한 흩어진 나그네들이 핍박을 피해 숨어 지내던 이 갑바도기아에서 지하도시 데린쿠유를 발견한 것은 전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인간사회에 성경은 사실이며 진리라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의심하지 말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있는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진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므로 우리가 살아갈 때에 기록된 성경을 중심으로 반드시 살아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다 할지라도 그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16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지금은 심한 고난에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그는 기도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심한 고난 속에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기도하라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 왜 우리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겼는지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겠고요. 또 이 어려울 때에 우리가 말씀대로 기도함으로 이 고난을 이겨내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한번 같이 기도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온라인 수요일 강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대 사본을 통하여 다시 한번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비록 원본은 없지만 그 원본을 필사하여 남긴 사본들 중에 특별히 고대 사본을 발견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원뜻을 우리에게 조금도 부족함 없이 그대로 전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우리가 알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이 담긴 성경을 읽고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옵소서. 지금 심한 고난 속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고난 중에 있사오니 주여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고난 속에서 우리를 이기게 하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고난 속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가정에 계속해서 머무르는 시간이 많으실 텐데 이번 기회에 성경을 많이 읽으시고요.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더 많이 깨닫는 축복된 시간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수요일에는요, 번역본 성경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고대 번역에 대해서 배웠다면 다음번 시간에는 번역본 성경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번역본 성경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